스타얼라이언스 아시아나항공 8961편 제주행 항공기는 A961 bound for Jeju has been delayed due to aircraft preparation.
지금 현시대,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은 물질적인 측면은 자신도 알게 모르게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되게 행복한 일인 거잖아요. 근데 왜 사람들은 더 많은 불안감을 느끼게 되는 걸까요?
보일걸. 그 말을 굳게 믿은 채 다시 살아간다.
인간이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빠른 발전속도 때문이다. 똑똑한 기업들에게 우리 뇌는 이미 해킹당했기 때문이다. 물질적인 것은 정서적 행복감을 결국 채워주지 못하기 때문이다. 뭐 다양한 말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정확한 이유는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냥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곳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? 뭔가 비닐로 둘러싸여진 것 같아요. 겹겹이. 그럼 진짜 안 찢어지거든요. 근데 그 비닐을 뚫고 나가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. 작은 틈을 만들고 양쪽으로 열면은 쉽게 찢어가지고 나갈 수 있어요. 이런 생각이었는지 밤 12시에 급하게 다음날 떠나는 제주도 비행기를 예약을 했습니다. 나의 해방일지에서 연미정이 이런 말을 해요. 엉뚱한 곳에 나를 던져놓으면 잠깐 어떤 틈새가 보여요. 아, 내 머릿속에 이런 곳이 있었구나.
나아지지가 않는 걸까? 오늘도 혼자 우울해 하고 있는 나인데 왜 아무도 알아채지 못하는가? 나아지지 않는 날 데리고 산다는 건 아파하는 나를 또 달래줘야 하는 것도 나아지지 않는 날 데리고 산다는 건 너무나 힘든 일인 것 같아. 너무나 외로운 사람이니까.